올해로 벌써 16년째를 맞이한 태국 월드캠프. 2007년도 글로벌 캠프로 시작한 태국 월드캠프는 많은 태국 대학생들에게 새로운 변화를 선사하고 또 그 변화가 다른 변화를 일으키는 선한 영향력으로 이어지고 있는데요. 지난주 사흘간 열렸던 2023 태국 월드캠프에서는 또 어떤 아름다운 간증들이 있었을까요? 오늘은 태국 기쁜 소식 방콕교회 김학철 선교사를 만나봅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수고 많이 하셔서 캠프 참 좋았지요?
예, 좋았습니다.
예. 캠프 어땠습니까? 좀 이야기 좀 자세히 해주세요.
예, 항상 캠프를 할 때마다 집회 캠프 장소에 대해서 고민이 많았습니다. 그 한국 경희대학교 평화의 전당과 같은 아름다운 홀이 태국에도 이제 담마사 대학교에 만들어졌는데 한 번도 외부의 사람에게 빌려준 적이 없습니다. 작년에 만들어진 곳인데 그 관계자를 몇 번 찾아가서 캠프를 허락해달라고 요청을 했는데 다 관계자들이 몇 번 거절했습니다.
그분들 저 아이와이프를 몰라서 그러시겠죠.
<laughs> 그래서 결국에 이제 그 부총장님이 그 모든 걸 총괄하시는데 그분을 찾아가니까 너무 우리 IYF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시고 또 흔쾌히 허락해서 들어가 보니까 너무 좋은 장소였습니다.
예.
거기에 방송이나 무대나 LED나 이런 최신식 장비가 다 갖춰져 가지고 하나님이 이미 이렇게 아름다운 장소를 예비해 주셨다는 마음이 들어서 우리 기쁨으로 캠프를 준비할 수 있었습니다.
캠프 어땠습니까? 전체적으로.
우리가 항상 캠프를 할 때마다 걱정 중에 하나는 학생들이 어떻게 참석을 할까 등록을 받는 것이 걱정을 참 많이 했고, 특히 이제 그 코로나로 이후에 처음 갖는 이제 이런 캠프다 보니까 학생들, 특히 대학생들이 학교에 많이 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학교 가서 등록을 받는데도 어려움이 많았고요. 그리고 이제 학생들이 이제 줌으로 배우고 그러는 일들이 많기 때문에, 그렇지만 이제 이 대학생들 또 방학도 있고 어려움이 많아서 이제 고등학생들을 주로 이제 한번 받아봤는데, 특히 어느 지방에 가서 한 100명 정도 학생을 단체로 받게 됐습니다. 근데 너무 하나님 앞에 감사했고요. 근데 이제 또 막상 그 등록을 했던 학생들이 부모님들한테 얘기하니까 우리 이제 인터넷에 어떤 악성 댓글을 보고 취소하는 학생들, 부모님들이 또 항의하는 학생들, 이런 문제도 이렇게 많이 있어서 처음에는 막 절망도 되고 많은 어려움이 좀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어느 날 말씀을 하나님이 보여주셨는데 누가복음 12장 32절 적은 무리여 무서워 말라. 너희 아버지께서 그 나라를 너희에게 주시기를 기뻐하는다. 하나님이 이 태국 나라를 우리에게 주시기를 기뻐하시는데 누가 막겠나. 그런 기쁨으로 형제자매들과 함께 다시 납사막 이제 등록을 받게 됐는데 무려 이번에 학생들이 3,000명이 이제 등록을 받게 되었고요. 또 Leders Conference에 470명, 그리고 CLF에 570명, 거의 4,000명 CLF나 세계대회 등록을 하나님이 할 수 있도록 길을 열는 거 볼 때 저들이 너무 기쁘고 감사한 마음으로 이 캠프를 할 수 있었습니다.
예, 강사 때문에 좀 어려움이 많았지요. 제가 못 가서.
<laughs> 사실 목사님이 우리는 오시는 걸 항상 준비했지만 목사님이 오시는 것보다 중요하고 그렇지만 이제 목사님 대신 또 박영욱 목사가 와서 목사님과 같은 마음으로 말씀을 전해주셔서 너무 기뻤습니다. 특히 이제 그 박영국 목사께서 훌리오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 훌리오가 마약을 에이, 뭐 끊겠지 이런 어떤 생각을 가지고 마약 학교에 가서 그 교육을 받을 때는 하나도 그 교사들이 얘기하는 말이 들리지 않았는데 내가 끊을 수 없구나, 내가 여기서 죽겠구나, 이 사실이 마음에 전달이 되고 깨달아졌을 때 교사들의 말이 들렸다. 너 여러분들이 뭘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마음을 닫는 겁니다. 이번 캠프에 와서 마음을 열고 어떤 얘기든 주위 친구들 또 교사들에게 얘기하면 하나님이 여러분 속에 놀랍게 역사할 것입니다. 그 말씀을 전해 주셨는데 그 말씀을 따라서 학생들이 마음을 열고 말씀을 듣고 변화를 받는 학생들이 참 많았습니다. 특히 이제 태국은 중고등학생들부터 마약하는 학생들이 많아서 학교를 그만두고 이제 우울증에 걸린 학생들 무척 지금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런 학생들에게 이번 캠프에 말씀이 들어가서 그 마약에서 벗어나는 학생들도 참 많이 있었고요. 그러면서 저희들 마음속에 이 캠프를 하나님이 이미 준비해 놓으셨다. 그리고 학생들이 이렇게 진지하게 말씀을 듣고 변화를 받는 걸 볼 때 저들의 마음에 큰 기쁨이 있었습니다.
아니, 너무너무 놀랍습니다. 전 내가 못 가서 참 죄송하게 생각했는데 내가 갔을 때 훨씬 더 좋은 성과가 나와가지고 태국에도 그렇고 또 다른 나라도 뭐 그래 너무 하나님 앞에 감사했습니다. 그곳에 참석한 학생들의 지금 후에 그들의 상황은 어떻습니까?
이번 그 캠프에 참석한 학생들 중에서 굿뉴스코로 가려고 자원한 학생들이 200명이 넘었고요. 방학 때 이런 때 IYF 와서 언어를 배우겠다는 학생들이 500명이 넘었습니다. 그래서 계속 학생들이 IYF 와서 말씀도 듣고 변화를 받을 수 있는 모든 일을 하나님이 행하고 계십니다.
예. 예. 태국 교회도 굉장히 막 기쁘겠네요. 태국 교회 요즘 장소 또 모자란 복잡하다면서요.
예. 예, 사실 이번에도 캠프 장소도 3,500석밖에 안 돼가지고 CLF는 교회에서 이렇게 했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아, 이거 너무너무 놀라웠습니다. 그중에 제일 좋은 간증 하나 골라서 해주세요. 우리 좀 들을게요.
예, 사실 저희들이 행사를 할 때마다 이 학생들이 어떻게 변할까 이런 어떤 생각들을 자주 했습니다. 근데 특히 이번에는 우리가 그룹 교재를 88개 반으로 나눠서 선생님들이 각자 그룹 교재를 했습니다.
예.
사실 우리 태국 방콕 교회 같은 경우는 단일 교회로서 한국 세계대회로 하면 전국에 있는 사역자님, 사모님들, 반사 선생님들이 와서 그룹 교재를 하고 반을 맡아서 교사 선생님을 해주시는데, 태국 같은 경우에 단일 교회로서 그 그룹 교재를 하고 반 선생님을 한다는 게 좀 그 전까지는 잘 안 됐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88개 반을 만들어서 한 반에 32명에서 많게는 36명 이렇게 해서 각 반사 선생님들이 개인 교재뿐만 아니라 그 복음 말씀도 전하고, 그러면서 구원을 받는 학생들이 많아졌습니다. 특히 이제 제가 그 간증을 들었는데요. 플로이라는 학생은 그 양아버지 밑에서 자주 이제 엄격했기 때문에 꾸중을 듣고 그럴 때마다 아빠를 무척 미워해가지고 아빠를 죽이고 싶은 그런 어떤 충동을 자주 느꼈지만 죽일 수 없어서 자신을 자해하고 자살해 죽고 싶은 충동을 자주 느낀 학생인데, 이번 그 그룹 교재나 말씀을 들으면서 이 학생이 변했습니다.
음.
사실 그 학생이 말하기를 자기는 아빠만 미워했고 아빠는 큰 악한 사람이라 생각했지만 말씀을 들으면서 자기 죄는 만약 막상 빙상의 일각처럼 아빠의 모습은 밖으로 드러난 거지만 자기의 빙산의 그 빙산처럼 마음 깊숙한 죄가 숨겨져 있는데 그렇게 많은 죄가 자기를 끌고 가는데 어떻게 벗어날 줄 몰랐는데 이 말씀을 들으면서 거기서 벗어나서 그 학생이 무척 기뻐하면서 간증을 하고 또 형제자매들 또 교사를 맡은 선생님들이 그렇게 기뻐하는 그런 시간이 있었습니다.
예, 너무너무 놀랍습니다. 청소년들을 위해 일한다면 항상 소망이 넘치지요. 특히 청소년 변하는 거 보면 너무너무 감사. 대부분 죄 사함 받고 기뻐하고 있습니까?
예, 사실 저희들은 이번 청소년들 중에서 우울증 환자나 이 마약, 게임 이런 학생들 많이 참석을 했는데 그 중에 한 학생, 매우라는 학생은 사실 그 마약을 팔기도 하고 소년원도 갔다 오고 학교에서 투약을 맞아서 이제 집에서 자살 몇 번 시도하고 그런 학생인데 이런 어떤 캠프를 통해서 그 변화를 받고 그가 구원을 받으면서 <clears throat> 우리 형제자매들에게도 큰 기쁨이 됐습니다. 그런 학생들은 사실 사회에서도 버려진 학생이고 학교에서도 버려진 학생들인데 이런 캠프를 만나고 우리 IYF를 만나면서 그 변화를 받는 그런 모습들을 우리에게 큰 기쁨이 되었습니다.
그 학생들이 어떻게 변했는지 좀 자세히 좀 이야기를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사실 그 학생은 우리 이제 링컨 학교에 얼마 전에 들어왔습니다. 그 자기가 페이스북을 통해서 우리 링컨 학교를 알게 되었는데 그 학생이 우리 링컨 학교에 와서 우리 이제 교육을 받지만 항상 뭐 마약을 하려고 화장실에 가서 2시간, 3시간 안 나옵니다. 그런 학생들이 이제 막상 이런 캠프나 이런 링컨 학교 이런 데 와서 교육을 받다가 보면 우리하고 안 맞기 때문에 와서 친구들하고 매일 싸우고 또 뭐 칼 들고 막 친구를 찌르고 이런 일도 있고 우리가 참 그런 학생들을 감당하기 무척 어려웠습니다. 그리고 학교 자기 스스로 생각하기를 자기가 학교 다닐 때도 그렇게 많은 문제를 일으켰기 때문에 학교에서 퇴학을 시키고 그랬기 때문에 이번에 여기 와서도 또 학교 선생님 여기 링컨 학교 선생님 우리를 쫓아내지 않겠나 이런 어떤 두려움이 있어서 저를 한번 찾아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얘기를 한번 했습니다. 그래, 네가 현재의 모습을 보면 진짜 징그러운 벌레와 같아, 구더기와 같아. 그러나 너는 앞으로 나비가 될 거야. 그런 학생들이 이런 말씀을 듣고 그걸 믿습니다. 그러면서 이 학생이 변화를 받고, 야, 내가 진짜 나비구나. 그러면서 이 마음에서 믿음을 갖게 되면서 야, 나는 지금까지 나는 더러운 냄새만 나는 구더기로 생각을 했는데 내가 나비가 됐구나. 그러면서 이제 마음에서 자기 어떤 어둠에서 벗어나는 것을 분명히 이제 보았습니다. 그런 것들을 하나님이 이번 캠프에서도 이렇게 역사하는 걸 볼 때 너무 감사했었습니다.
네, 선교사님, 이번에 27대 총리 그리고 사회부 장관님 그리고 방콕 시장님도 오셔서 명사 초청을 해주셨다고 들었습니다. 이분들과는 또 어떻게 이렇게 컨택이 되는지 궁금합니다.
사실 사회부 장관님은 제가 한 2, 3개월 전에 가서 우리 IF에 소개를 하게 되었고, 그때만 해도 저희 IF를 잘 모르시기 때문에 저하고 얘기하고 싶은 마음을 별로 갖지 않고 바로 앉아있다 가셨습니다. 근데 그 사회부에서 우리에게 이제 마인드 교육을 요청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거기에 가서 한번 마인드 교육을 했는데 그 담당자들이 마인드 교육을 한번 받고 너무 좋다고 사회부 장관님에게 다시 이제 설명을 드리니까 이 IF에 축사해 해달라고 하니까 흔쾌히 이렇게 들어주셔서 오시게 됐는데, 그 축사를 하고 끝나고 난 후에 전 총리님하고 같이 이렇게 인사를 나누는데 너무 그분들이 우리 IF에 대해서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계시고요. 특히 이제 축사를 마치고 가시면서 사회부 장관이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 사회부에서 앞으로 IF에 뭘 도와드릴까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하고 손을 내미는데 너무 그때 감사했습니다. 사실 저희들은 각 지방에 돌아다니면서 마인드 교육을 지금 한 곳에, 여러 곳에 하고 있는데 그 중에 시사켓이라는 그 지방에서 한번 마인드 교육을 한 달 전에 했습니다. 그런 지방 한 250명의 교사 선생님, 교육감, 교육청 직원들 다 해서 이제 우리가 마인드 교육을 했는데 그 도에서 자기들 도를 샘플로 해서 마인드 교육을 계속 해달라고 요청을 했는데 사회부 장관님에게 그 부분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그렇게 한 도시를 정해서 마인드 교육을 사회부와 함께 하자 이렇게 하시면서 가셨고요. 그러고 이제 또 우리가 이번 그 초청 강연 시간에는 방콕 시장님이 오셨습니다. 작년부터 우리가 초청을 하려고 많이 시청에도 찾아갔는데 초청이 안 됐습니다. 근데 그 시장님은 항상 새벽 5시에면 조깅을 하는데 그때 우리 IYF 회원들이 처음에는 10명, 20명, 어떤 때는 막 50명 함께 가서 조깅을 같이 하면서 사진도 찍고, 우리가 그 후로 이제 피스 콘서트도 했는데 그 피스 콘서트에 한번 오셔가지고 우리가 행사하는 걸 직접 보시니까 너무 이제 감사해서 자주 연락을 하고 우리 만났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시장님이 초청 강연을 해주셨는데 그 학생들이 그렇게 반응도 좋고 그 같이 막 셀카도 찍고 그런 모습을 볼 때 모두가 행복했습니다.
예.
이렇게 하나님이 사회에 여러 VIP들, 특히 전 총리님, 사회부 장관, 시장님, 또 국회의원 여러분들이 오셔서 우리와 함께 이번 행사를 빛내주셔서 더욱이 감사했었습니다.
네, 선교사님 이번에 기자회견도 있었죠?
예, 예.
네, 그 소식도 듣고 싶습니다.
사실 이제 기자회견에 항상 할 때마다 이 방송국들이 많이 우리의 기자회견에 참여를 해주지 않아서 고민했는데 이번에는 이 시장님도 오시고 또 사회부 장관님 또 국회의원님들 오시니까 함께 이제 그분들 만나러 오신 것뿐만 아니라 우리 IYF 기자회견에 8곳의 방송국에서 와서 기자회견을 함께 해주셨는데요. 그 중에서 우리가 태국, 한국으로 하면 조선일보와 같은 그 아주 가장 유명한 신문이 있는데 그 타일랏이라는 신문사에서도 와서 기자회견을 하고 함께 참석을 했는데 그때도 이제 박영우 목사께서 훌리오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 이 우리 IYF를 만나면 그런 마약이나 게임 중독을 하고 있는 그런 학생들이 벗어날 수 있는 마인드 교육을 우리가 중점적으로 하고 있는 부분을 기자들에게 얘기했을 때 그분들이 놀라워했습니다. 그래서 사실 저희들은 그때 기자회견을 하면서 우리가 IYF가 하는 마인드 교육은 사회에서 가르치는 학교 교육하고 차이점은 학교 교육은 수영장에서 하는 그런 어떤 수영을 하는 방법이라면 우리 마인드 교육은 서핑을 하는 파도를 무서워하지 않고 즐기는 어떤 마인드 교육이다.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이번 기자회견에서 함께 나누면서 기자들이 많은 관심을 갖고 앞으로 마인드 교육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갖고 이제 신문에도 내주고 방송도 내주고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태국의 IYF가 와가지고 점점 점점 변해지고 나라 전체가 변해진 것 같습니다. 이제 그 우리 남학생들 좀 비율이 점점 늘어가고 있습니까? 보통 태국은 여학생들이 많이 오고 있는데.
사실 태국에 항상 저도 고민 중에 하나가 자매들이 너무 많고 그래서 어떻게 시집 보내는가 이런 게 항상 제 고민이 많았습니다. 근데 지금 이번에 우리가 특히 올해부터 링컨 학교를 모집했는데 지금 95명이 있습니다. 근데 35명이 여학생이고 50명이 이제 남학생입니다.
아, 남학생 열심히 잘합니까?
특히 이제
남학생들도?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우리 학교 태국의 제일 유명한 학교가 되겠네요. 남학생을 잘 길러내서.
예, 이번에 교육청이나 교감 선생님들, 교장 선생님들이 뭐 우리 캠프에도 많이 오셨습니다.
예.
이제 한국 링컨 학교와 좀 다른 점은 뭐냐면 그 한국 링컨 학교는 우리 형제자매들 자녀들이 많은데 우리 링컨 학교는 100% 우리 형제자매들 아이들이 아니고 외부의 학생들이기 때문에 이들이 와서 변화를 받고 부모님들이 연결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학교 학생, 특히 태국에는 마약을 하는 학생들이 많아져 가지고 학교에 가지 못하고 퇴학당하는 학생들, 집에서 있는 학생들이 무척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런 학생들이 우리 링컨 학교에 올해 와서 공부를 하고 그 학생들이 사실 이 공연을 다 준비했습니다. 항상 우리가 세계대회 하면은 한국에 있는 링컨 학교 학생들이 와서 공연을 해주고 그래서 많이 도와주셨는데 이제는 링컨 학생들이 이제 공연도 준비해주고 그러니까 그 학생들이 변하는 걸 보고 또 이번 월드캠프에 와서 학생들을 데리고 온 일반 교사 선생님들이 너무 놀라워하면서 우리 링컨 학생, 많은 학교에 문제가 있는 학생들을 링컨 학생들을 링컨으로 보내주겠다 이렇게 약속하시고 가신 분들이 많았습니다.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이제 태국에는 새로운 나라가 되겠습니다. 학생들, 남학생들도 많이 학교 이제 등교하고 그렇죠.
예, 예.
이제 우리 그 학교는 그 남학생, 여학생 비율이 좀 비슷해집니까?
이제 남학생이 많아졌습니다.
아, <laughs> 예.
예.
너무너무 좋습니다. 태국의 모든 남자들이 새로워져서 남자들이 이 세상에 이끌어가는 세대가 다시 왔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네. 남학생들 활기차게 일하지요.
예, 특히 남학생들 가운데 이번 이 공연 같은 거 준비할 때 그들이 적극적으로 어떤 때는 밤 1시, 2시까지 댄스 연습하고 또 수업하고 그런 거 보면은 옛날에는 뭐 시간이 자기 개인 시간이 많으니까 게임하고 뭐 핸드폰 갖고 노는데 우리는 뭐 거의 이번 세계대회 준비한다고 뭐 1시, 2시에 자니까 아침은 또 6시에 일어나니까 뭐 핸드폰으로 게임할 시간이 없죠.
예.
그러면서 이 아이들이 자동적으로 게임에 멀어지고 마약에도 멀어지고 마약도 끊고 이러면서 변화를 받으니까 부모님들이 무척 기뻐하고 우리 IYF에 대해서 마음을 열고 계십니다.
예. 이제 IYF가 태국의 모든 학교를 변화시켰으면 좋겠습니다.
예, 저희들도 그렇게 믿고 지금 우리가 항상 지금 마인드 교육을 각 도마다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캠프 하기 전에 10곳의 마인드 교육을 해봤는데 특히 이제 거기에 교장 선생님들, 교사 선생님들 많이 참석을 해가지고 우리 마인드 교육을 듣고 아, 우리 학생들 문제하는 학생들 다 링컨 학교에 보내겠습니다. 그러면서 계속 연락이 왔는데 앞으로 링컨 학교 내년에는 200명, 300명은 충분히 이제 모집이 돼서 이 학교가 더 발전이 될 거라고 저희들이 믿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또 링컨 학교가 태국의 최고 학교가 돼서 링컨 학교 출신들이 좀 엘리트들이 많이 일어나 태국을 이끌어가는 인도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믿음도 있게 해서요.
네, 목사님이 종종 우리 IYF 단원들, 우리 형제자매들 단기들을 보내면서 항상 말씀하신 말씀이 계시는데 이 단기들은 이 나라의 별이다. 그 말씀을 항상 하셨는데 그 말씀대로 저도 이제 우리 단기 갔다 온 학생들 또 링컨 학생들이 자주 얘기하는 것은 너희들은 별이야.
<laughs>
너희들이 이 나라를 바꿀 수 있는 가장 유명한 지도자가 될 거야. 너희들 중에는 국회의원들, 총리도 될 수 있는 사람들이 다 나올 거야. 우리 IYF가 이 태국을 잡을 거야. 이런 얘기를 자주 학생들하고 하고 있고 우리 단기들하고 얘기하고 있는데 그게 현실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예.
목사님이 그 처음 말씀하실 때는 그게 언제 이루어질까라고 막연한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 실제로 지금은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를 들춰내서 IYF 모든 학생들, 우리 단기 단원들, 또 링컨 학생들이 이 나라의 별이 돼서 어둠 가운데 있는 것들을 다 물리치고 빛 가운데 살 수 있도록 지금 빛으로 하나님이 이끌어가고 계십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아마 태국이 이제 우리 IYF 때문에 새로운 나라가 될 것 같습니다. 보통 여자 왕국이라고 그러고 늘 그랬는데 지금은 이제 남자 학생들이 일어나서 함께 공부도 열심히 하는 너무 감사하고, 또 특히 또 남자가 하는 일하고 여자 하는 다른데 남학생들이 열심히 공부해서 일한다면 태국이 더 아름다운 나라가 되고 좋은 나라 될 줄로 믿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마지막에 목사님 그 소망이 어떤 소망을 갖고 계신지 한번 이야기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사실 이런 행사를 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소망과 믿음, 역사한 일들이 너무 많은데 어떤 한편을 생각하면서 마음에 짐을 가질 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이 학생들이 이렇게 변하는 걸 보면서 특히 이렇게 말씀을 또 다시 듣고 보면서 특히 이번에 제가 신명기 8장 7절 말씀을 이제 들으면서요. 8장 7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아름다운 땅에 이르게 하는데 그곳에 골짜기든지 산지든지 시내와 분천과 샘이 흐르게 할 거다. 그 말씀처럼 그 신명기 8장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40년 동안 광야를 생활하면서 물도 없고 만나도 없고 먹을 것도 없고 여기서 죽는 거 아닌가 이런 어떤 생각을 하고 계실 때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서 그들에게 소망과 믿음을 주셨습니다. 그런 것처럼 제가 어떤 일들을 하다가 보면은 어떤 때는 낙심이 될 때도 있지만 이번 캠프를 끝나고 하나님이 분명하게 말씀하신 것은 신명기 8장 7절이었습니다. 지금 봤을 때는 링컨 학생들도 막 문제가 있고 이런저런 문제가 있지만 이들 속에 하나님 주시는 어떤 말씀이 흘러서 그들이 변할 거다. 그러면서 소망이 막 생기고요. 이 태국에 지금 이제 저는 77개의 도가 있는데 그 도의 각 도지사님에게 연락해서 우리가 마인드 교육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주에도 춘폰이라는 그곳에 가서 지금 마인드 교육을 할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갈 때마다 그 교육감님 또 교장 선생님 그분들이 너무 기뻐하면서 이런 마인드 교육 우리한테 해달라 계속 요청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봤을 때는 우리 IF가 좀 숫자가 적은 것 같고 어떻게 될 거 막막한 그런 어떤 상황이 있었지만 이 땅은 진짜 아름다운 땅이다. 그곳이 지금 봤을 때 산천이든 골짜기든 그곳에 샘물이 흐를 거다. 그런 말씀을 하나님이 주시면서 야, 이 학생들 다 변화받고 이 속에 하나님 말씀이 흘러서 이들 속에서 기쁨, 감사, 행복이 가득하겠다. 그런 마음이 저들 모든 형제자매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캠프 끝나고 이 부분에 형제자매들과 말씀을 나눴는데 그들이 이런 말씀을 듣고 다 기뻐하는 거예요. 무엇보다도 캠프가 끝나면서 우리에게 큰 소망을 주셨습니다. 지금 봤을 때는 광야와 같고 산지, 골짜기와 같은 그런 곳이 아름다운 땅이 돼서 거기에 시냇물이 흐르고 샘이 흘러서 이곳에 죽어가고 있는 사람들에게 말씀이 들어가서 살릴 거에 대한 소망, 그런 소망을 주셔서 이번 캠프를 통해서 저들은 무척 감사하고 기뻐하고 있습니다.
예, 저희들 듣기만 해도 너무 기쁘고 감사. 태국이 벌써 변한 것처럼 보입니다. 많은 젊은이들이 새로운 변화를 받고 마약에서 또 도박에서 벗어나서 정말 국가를 위해서 또 신앙을 위해 힘있게 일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